야, 우리 주변의 대구 도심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대덕 승마장이 있습니다. 어떠한 프로그램들을 즐길 수 있는지, 또 시설은 어떤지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어디야? 어? 사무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혹시 누구?
여기 장은태 수석교관입니다. 예.
아, 교관님이시구나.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앉아도 될까요?
예, 앉으시죠.
예. 교관님, 아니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이렇게 멋진 공간이 대구에 있네요.
예. 예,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가장 큰 도시에 가장 가까운 시설이 있는 곳 중에 한 군데고요. 저희는 이제 초등학생부터 남녀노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승마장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승마를 하면은 요금적인 면에서 좀 이용하기 좀 불편하지 않을까.
예. 예. 아, 저희는 이제 대구공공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laughs>
요금 또한 저렴한 편에 속하는 요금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말씀하신 대로 남녀노소 누구나 좀 부담 없이 와서 즐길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저도 오늘 한번 체험도 해보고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 시설들이 보니까 꽤 많더라고요.
예, 예. 예, 저희가 여기 실내 마장이랑 마사동이랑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요. 한번 시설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좋죠.
예, 예,
좋아요. 네. 아우, 시원시원하시네요.
예.
네. 우리 직원분들은 오늘 자체 모자이크네. 눈만 나오셔가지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다녀오겠습니다.
여기가 1층이죠. 그죠?
아, 맞습니다.
네.
여기가 1층이고요. 여기가 처음에 오시면은 이제 안내 접수하는 곳하고 이제 장비들 간략하게 소개하는 곳하고요.
오, 굉장히 신기하네요. 장비가 참 많아요.
예, 맞습니다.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예.
야, 이게 실제로 쓰이는 장비들인 거죠.
예, 이게 실제로 이제 말들의 이제 우리가 마구라고 합니다. 말들에게 장착하는 도구도 있고요. 이제 저희가 기승자, 사람에게 착용하는 안전 조끼, 헬멧 등을 저희가 간단한 품목들을 저희가 이제 DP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1층에 들어오시면 <clears throat> 체험하시는 분들이 나 오늘 정말 승마 체험 하나 보다. 약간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우선 간략하게 말이 먹는 거나 이제 간단한 장비에 대한 이해를 좀 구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설치해 놓았고요. 좀 보시면서 뭐 궁금한 거는 저희가 설명도 해드리고요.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예.
야, 안녕. <laughs> 반가운 친구들이 많네요.
예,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사동, 그죠?
예, 이쪽은 이제 마사동이라고 그래가지고요. 말들이 먹고 자고 쉬고 그 장비를 준비하고 하는 이제 그런 곳, 운동을 하는 곳 외에 이제 여기서 대부분 머무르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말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예, 지금 이제 강습을 많이 나가서 중간중간 비어 있는데요.
네.
요 양쪽에 저희 이제 일반 강습말들이 지금 잠깐 대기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마사동 안에 마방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네. 마방.
예, 마방에서 하루 중에 대부분을 그래서 쉬고 먹고 이제 배설도 이 안에서 대부분 하고요. 예, 말들한테는 가장 이제 힐링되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친구는 여름에도 덥지 않겠네요.
맞습니다. 말들이 이제 털이 있다 보니까 사람보다 체온도 한 1도 정도 높아요. 높아가지고 말들은 겨울에는 좀 그래도 털이 있으니까 강한 편인데 여름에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대구가 많이 덥다 보니까 좀 이 더위에 저희가 신경을 많이 쓰고 샤워한 다음에는 지금처럼 선풍기를 씌워서 더위도 식히고 안에 빨리 드라잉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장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실내 마장이라고 하고요.
네.
저희 강습의 대부분이 이 실내 마장에서 있습니다.
우와.
예.
야, 이게 약간 그 초원에서 막 말을 타고, 예, 뭔가 마음껏 널뛰는 그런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예. 예. 이곳은 이제 저희가 초급부터 중급까지 공간을 다양화해 가지고 회원분들의 수준에 맞춰서 지금 강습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실내기 때문에 뭐 비가 오더라도 우천시에도 상관없겠다, 그죠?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비가 오든 바람이 불든 여기 햇빛이 강하더라도 항상 쾌적하게 저희가 이용할 수 있게 해놓은 시설이고요. 한번 보시다시피 위에 이제 실링팬도 돌아가고 있어서 지금 같은 여름에도 다른 곳보다는 훨씬 더 쾌적하게 좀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시설이 너무 좋죠? 그럼 저는 체험해보러 갑니다. <laughs>
길의 중심에 말을 세워주시면 돼요.
네.
사람이 아니라, 예. 그런 느낌 생각해서 세울 때는 그냥 당기면서 워 하면 되고요.
길의 중심에. 네.
부드럽게.
네.
예, 괜찮아요?
오.
다시, 예, 괜찮아요? 다시, 예. 예, 지금 사람이 들어가니까 같이 들어가려고.
<laughs> 예.
자, 팔 쭉 뻗으시고
네. 어우, 긴장돼.
가운데로, 그 원의 가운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 갈퀴를 같이 왼손으로 같이 잡으시고요. 왼손으로 발을 낍니다.
네.
그리고 오른손을 잡고요.
네.
이걸 밟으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살짝 던지면서 이렇게 잡고 살짝 앉으셔야 돼요.
아, 던지면서.
이렇게.
네.
중심 잡고 올라가셔서 빠르게 고삐를 먼저 잡으세요.
네.
잡으시고 앞을 보고 왼발은 끼어 있고 오른발을 천천히 끼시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자전거 타는 생각하시고, 그렇죠. 굉장히 잘하셨어요. 오른손으로 이제 양쪽 고삐를 잡으시겠습니다.
네.
편안하게, 편안하게.
네. 와, 되게 높아요. 아파트 한 3층에 올라온 느낌? 되게 높네요, 생각보다.
여러분, 저 잘하는 것 같지 않나요? 승마 어렵게 생각했는데 수석 교관님께 배우니까 쉽고 재미있네요. 그런데 교관님이 놀라운 사실을 말해주시는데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에어백이라는 장비인데요.
에어백이 있다고요?
예, 이 안에 가스가 들어있어서 사람이 말에서 이탈되고 0.1초 안에 이제 완전 팽창합니다. 이 튜브처럼, 에어 튜브처럼.
와.
그래서 타실 때 요 고리에다가 요걸 연결하셔야 됩니다. 꼭. 예, 요걸 거시고요.
안전선이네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요게 말 위에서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여기에 체중이 실리면서 완전히 부푸는 장비고 흉부를 많이 보호해주는 장비라 볼 수 있고요. 요게 조끼가 착용이 안 되면 기승이 안 되시고요. 그래서 여기 양쪽을 두 개를 갈래로 잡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세 개. 바로 타는 게 아니라 강습은 이렇게 4일 동안 요걸 배워요.
예. 고마워. 여러분, 대덕 승마장 대박이지 않나요? 대구 시민들을 위한 승마 강습, 온 가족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도 있다고 하니까요. 가족들과 체험해보시고 강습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대구 알림이 김철원 다음에 인사드려요. 안녕!